그렇지, good. 아, 이럴 때 턴이 좀 돌아주지, 씨. 아, 이럴 때 턴이 안 돌아. 아, 배를 하니까 턴 돈다. 그렇지, die. 어우. <laughs> 아, 야, 스펙타클하다. <laughs> 가갔다, 이거. 그렇지. Die good shot. 요렇게 법사를 치다가 윤 안 줄 때 닥터를 돌려치는 거야. 응? 향치서를 치다가 정신 하나도 없지? 지네 편으로 캔을 떠. 오메 오메 어찌했을까? 니네 편 캔을 떠야지. 오. 그렇지, die. 뭐야, 가오도 없어?
가자! 그렇지, 갔다. Die. 그 앞에 찍. Die, good shot. 봤어. 돌렸어. Die, good shot. 그렇지, die 에이스. 오른쪽에 혼동 바포거든? 돌렸어. 아, 깝이다. 왼쪽 온다. 단자 봐봐. 디스. 이건 같다. 그렇지, die. 만지야, 포요 나 치고 있는 거 세이프 한번 걸어볼래? 나 뮬 한번 주고.
민지 359 일대님 추천 감사합니다.
왼쪽 내 12시 보면 존멸 있어. Die. 그 왼쪽에 보면 미진이 있어.
민지 359 일대님 별풍선 10,000개 감사합니다.
삑. 그 옆에 보면 또 뭐 하나 있어. 봐봐. 안 보인다. 디펜스 갖고. 끝났네.
카페 봐. 그렇지. Good. 톡을 해라. 디스. 그렇지. Good shot. 야! <laughs> 아, 좋았는데. 하나 딱 빼먹고. 그니까. 야, 쩔었는데, 이렇게. 그렇지. Good shot die. 아, 나 또 카오야. 아, 진짜, 씨. 아, 씨발. 카달 해버렸네.